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강의를 좀 더 효율적으로 들을 수 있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너무 오래 고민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코딩을 하면 반드시 어떤 버그는 나게 되어 있고, 어떤 라인이 이해가 안 될 수가 있고, 내가 의도한 값이 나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오래 고민하면 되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 파트나 다음 챕터로 넘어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경험상 개발을 오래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어떤 경험치, 어떤 숙련도가 완성이 되면, 내공이 쌓이면 그 전에 이해 안 됐던 것들이 갑자기 이해되는 경우가 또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강의를 들을 때만은 너무 이렇게 힘들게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넘어가는 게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일단 따라서 코딩을 하는 건 당연합니다. 이 따라서라는 말은 눈으로 강의를 듣지 마시고 이 환경 세팅을 똑같이 해주시고 코딩을 직접 같이 따라서 치시고 직접 같이 실행을 해서 똑같은 값이 나오는지 결과가 나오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내게 되는 거예요. 직접 라인을 치면서 어떤 명령어를 손으로 칠 때 습득하는 거랑 눈으로 보는 거랑 아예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세 번째는 복습. 이제 강의가 끝나면 그때그때 그날 자신이 짠 소스 코드를 한번 쭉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실행해 보시고 똑같은 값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 제 강의에서 나오는 과제가 있습니다. 좀 중요한 강의들은 아래 과제를 제가 퀴즈 형식으로 달아놓을 건데요. 그거를 꼭 한번 같이 병행해서 하시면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통해서 얻고 가는 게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얻는 게 많아야 여러분들이 하루빨리 현업에 또 적용하고 이걸 응용해서 많은 것들을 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오늘 소개한 공부 방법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꼭 강의 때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